자, 할 수 있습니다. 십팔 분 만에. 할 수 있어요. 자, 우리나라 경제 침탈입니다. 자, 앞에 거랑 다 이어지는 거야. 자, 읽어볼게요. 조선은 강화도 조약, 우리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으로 우리 정식 명칭은 조일수호 조규조, 그죠? 요걸로 문이 열리고 부산, 원산, 인천이 차례대로 개항을 했습니다. 그죠? 개항장에는 영사재판권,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무슨 법권? 치외법권. 맞지? 요런 특권이 있었지, 그지? 아직 최혜국대우는 있었어, 없었어? 최혜국대우는 조미수호 통상조약 가야 나옵니다. 맞지? 자, 이때부터 일본의 경제적 침투가 본격화되었다. 자, 우리 강화도 조약 맺으면서 추가적으로 맺은 두 개의 조약이 더 있었잖아. 첫 번째 조일수호 조규 무슨 록? 부록을 보시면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개항장에서는 뭐를 쓸 수 있다? 일본 화폐를 쓸 수 있다. 기억나죠? 자, 두 번째는 개항장에서 십리 이내에 뭐를 만들 수 있다? 거류지. 그래서 외국 상인들은 어디에서 물건을 팔 수 있다? 어디에서 팔 수 있다? 거류지에서만 팔 수 있는 겁니다. 알겠지? 그러면 내륙까지 그 물건을 파는 친구는 누굽니까? 외국인이야? 우리나라 사람이야? 우리나라 사람. 그래서 객주, 여각, 보부상 이런 등 조선 상인들은 개항장에서 일본 상인의 내륙시장을 뭐하는 역할? 중개하는 역할을 맡으면서 뭐를 쌓았다? 부를 쌓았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었죠? 무슨 규칙? 무역규칙의 쌤이 삼무 기억해야겠죠? 삼무. 맞지? 한 개는 무슨 세? 한 개는 무슨 세? 한 개는 무제한 양곡 유출. 그죠? 자, 이런 것 때문에 과거에 우리가 책에서 나왔었죠. 이 차 뭐로? 이 차 수신사로 갔었던 누가요? 김홍집이 이거 개정하려고 갔잖아. 근데 성공했어? 실패했어? 실패했었잖아. 근데 뭐만 가지고 왔어? 맞지? 요거 가지고 왔었잖아. 자, 요거 잘 써놓으세요. 자, 그래서 당시 일본이 산업개발이 잘 되어 있는 상태일까? 이제 막 하는 타이밍일까?
이제 막
이제 막 하는 타이밍이라고. 그래서 일본도 문이 열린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맞지? 어떤 상품이 막 들어왔을까요? 외국 물건들이 막 들어왔을 거잖아. 외국 애들이 자기 공장에서 찍어낸 물건 팔고 뭐 사갔을까?
그거에 만드는
원료를 사갔을 거 아니냐고. 그러면 일본에는 지금 외국산 물건이 넘쳐 안 넘쳐? 그거를 또 어디다 팔아먹겠다? 조선에 팔아먹겠다는 거죠. 가격을 더 덤핑해가지고. 이해됩니까? 그래서 초반기에는 주로 어느 나라 문제품? 영국산 면제품을 조선에다가 팔았던 겁니다.
됐죠? 쌤이 써놨죠? 처음에는 일본의 산업이 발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영국산 면제품을 가져와 팔았으나 청일전쟁, 무슨 전쟁? 청일전쟁 이후에 일본이 돈 많이 벌죠? 배상금 많이 받았잖아. 십 년치 예산 받았다 했잖아. 그래서 이제 일본산 면제품을 직접 만들어서 판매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해됨? 음. 그리고 당연히 우리나라한테는 쌀, 콩 이런 거 사가겠죠. 자, 아무튼 결과, 자, 우리 땅 졸라게 많은 사람들, 돈 졸라게 많은 상인들은 많은 이익을 남겼겠죠. 그죠? 하지만 일반 농민들은 국내 곡물 가격이 급등하니까 식량이 부족해지죠. 맞죠? 그리고 우리 면포, 면포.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뭘로 만들었어요? 주로 가내 수공업 형태, 손으로 만들었잖아. 이렇게 물건을 만들었던 조선 면포는 외국 면제품 수입의 경쟁력을 올라갈까요? 상실할까요? 상실하게 되면서 면포를 만든 조선 농민들도 심각한 뭐를 입었다? 타격을 입는다. 이해됨? 자, 임오군란 이후에 누구의 영향력이 커져요? 청의 영향력이 커지죠. 그러면서 청이 무슨 조약을 맺었어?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을 맺었잖아. 자, 그래서 청나라에게만 무슨 무역권을 줬어요? 내륙에 무역할 수 있는 권리를 줬는데 다른 나라를 또 무슨 조약으로? 최혜국 대우 조항 때문에 다른 나라에게도 모두 나중에 적용이 되죠. 맞죠? 그래서 청상인은 한성, 서울에 상점을 열 수 있었고 허가를 받으면 내륙에서도 활동을 할 수 있었다. 이후 다른 나라 상인들도 최혜국 대우 조항으로 내륙 진출이 점차 가능해졌다. 맞지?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거류지 무역에서 없어지고 무슨 무역이 되는 거야? 내지 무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거류지 무역으로 이익을 봤었던 누가? 조선 상인들은 좋아요, 싫어요? 어, 큰 피해를 받는 겁니다. 이해되죠? 자, 한편 조선은 처음 나온 겁니다. 이거는. 자, 천팔백팔십삼 년 일본과 무슨 조약? 조일통상장정을 맺습니다. 자, 요 내용은 무엇이냐? 우리 요 내용 전에 팔십삼 년인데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빠졌죠. 천팔백팔십이, 맞지? 자, 그러면 갑자기 일본이 왜 요 조약을 맺었냐 이 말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조미수호 통상조약 체결로 일본이 대응 과정에서 요 조약을 맺은 겁니다. 원래 일본은 경제적인 조약을 개정할 생각이 있었어, 없었어? 김홍집이 가서 바꿔줘, 바꿔줘 했는데 바꿔줘, 안 바꿔줘? 안 바꿔줬잖아. 근데 일본이 이렇게 움직였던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조미수호 통상조약에서 어떠한 조약이 체결돼요?
최혜국대우. 그럼 일본도 가져가야겠어? 안 가져가야겠어? 가져가야겠으니까 다시 경제협상을 벌인 겁니다. 그러면은 내줄 건 내줘야겠죠. 받을 건 받아야겠고. 맞죠? 우리 조미수호 통상조약에서 조선한테 관세를 줬어, 안 줬어? 조선한테 관세 자주권을 줬냐, 안 줬냐, 미국은? 줬잖아. 그래서 우리 미국을 아, 아름다운 나라라고 했다, 한다 했잖아. 그러면 일본도 어쩔 수 없이 뭐는 줘야겠어요? 무관세는 폐지해야겠죠. 맞죠? 대신에 뭐는 꼭 가져와야 돼? 어, 최혜국대우. 그 다음에 김홍집이 그때 갔을 때 쌀 마음대로 가져가는 거 된다, 안 된다? 어, 그거도 결국에는 어떻게 해줘야겠어요? 그것도 이제 좀 조선의 쌀이 부족하면 알았다, 그런 거 할 수 있게 해줘야겠죠. 그래서 보시면 조일 통상장정을 맺어가지고 관세 부과를 인정한다, 안 한다? 인정해주는 겁니다. 미국처럼. 그 다음 방곡령, 쌀이 부족하면 어떻게 할 수 있다? 안 팔 수 있다. 대신에 일 개월 전에 뭐 해야 된다? 통보해야 된다. 왜냐하면 일본 애들이 물건 사러 갔는데 어, 갑자기 안 판다 그러면은 누가 타격을 입어? 일본 애들 타격 받잖아. 그래서 한 달 전에는 미리 뭐 해달라? 통보해달라. 근데 이 참 한 달이라는 규정이 애매합니다. 그죠? 야, 내가 만약에 보냈어. 근데 어, 우리 배 출발했는데 이러면 어떡합니까? 맞지? 애매합니다. 알겠지? 자, 그러나 무슨 대우를 주게 됩니까? 최혜국 대우를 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면 조일 통상장정을 체결해서 관세를 부과했고요. 그 다음에 곡물의 수출을 제한할 수 있었습니다. 무슨 령? 방곡령 쓰세요. 방곡령. 그러나 최혜국 대우 조항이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일본 상인 또 내륙 진출이 가능해졌으며, 그러면서 누구와 누구와 피 터지긴, 피 터지는 경쟁을 할까요? 청나라 상인과 일본 상인이 피 터지긴, 피 터지는 경쟁을 하겠죠. 그래서 청일 전쟁 직전에는 이제 서로서로 비슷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판 싸워야겠지, 그지? 그래서 나타나는 게 청일전쟁. 자, 우리가 알다시피 결과는 누구의 승리? 일본의 승리죠. 그래서 시모노세키 조약이죠, 그지? 조선에 대한 영향력이 강화되면서 조선의 상권을 다시 독점하였다. 일본은 누구로부터? 청으로부터 받은 배상금으로 뭐를? 산업화. 그러니까 이제 영국 면제품 팔아, 안 팔아? 이제 일본산 면제품을 어디다 판다? 조선에다가 판매하게 되는 거고, 주요 원료를 어디에서 수입해 간다? 조선에서 수입을 해가는 거죠. 이해가 잘 되죠? 이거 이해 안 되면 영상 한번 더 보세요. 알겠죠? 자, 조일수호 조규 부록입니다. 부록. 자, 밑에 거는, 위에 거는 거류지 설정에 대한 규정이죠. 개항장에서 면리, 심리. 그 다음에 일본 화폐를 쓸 수 있다, 없다? 일본 화폐 사용 규정입니다. 조일 무역 규칙은 쌤이 지난번 피 터지게 이야기했지만 면무, 삼무, 무제한 양곡 유출, 무, 무항세. 그러니까 배가 바다를, 항구를 이용하면 세금 내야 돼, 안 내야 돼? 원래 내야 돼, 안 내야 돼? 내야 되는데 항세 낼 필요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관세도 낼 필요 없다는 거. 산무. 이 산무를, 산무를 해결했던 게 무슨 조약? 일팔팔삼 조일 무역 장정. 맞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개항이 되면서 우리가 이거를 미면 교환체제라고 이야기하는데, 미면, 미자가 쌀 미자, 면은 옷감. 그래서 우리나라는 뭘 수출하고? 쌀을 수출하고 뭐를 수입해가? 면직물을 수입합니다. 그래서 미면 교환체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뭘 수출하고? 쌀을 수출하고 콩을 수출하고, 얘들은 뭘 수입한다? 면제품을 수입하는 겁니다. 됐지? 그런데 초반기에는 무슨 산? 영국산. 뭐 이후에는 일본산? 청일전쟁 이후에는 일본산. 미면 교환. 미, 교환, 교환. 그러니까 미면을 교환한다고. 미면 교환 체제. 자, 요거는 조청 수륙 무역장정. 뭐에 대한 기, 규정이 있을까요? 내지통상, 내지통상. 그래서 자, 이 조청 수륙 무역장정은 조선을 뭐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속방이라고 규정하고 있잖아. 조선은 누구 거라는 말? 청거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과 청양국 사이의 종속적 관계를 분명하게 드러냈다. 조선은 사실상 청상인에게 무슨, 무슨 권? 내지통상권을 허용했고, 나중에 외국 상인들은 조선의 중관 상인을 배제하고 직접 상업활동에 나서는 거죠. 그래서 누가 타격을 받는다? 자, 우리 자료 사 번 보이죠? 자료 사 번에 보면 위에 있는 게 일본이 수입하는 거고, 그죠? 밑에 거는 청입니다. 그지? 점점 점점 아무튼 중요한 거는 둘 다 수입량이 비슷해져 가는 걸 볼 수 있죠? 그죠? 잘들 알았죠? 어. 자, 제국주의의 열강 침탈입니다. 자, 우리 아관파천 들어봤죠? 아관파천 계기로 외국들이 경제적 침탈을 더욱더 많이 한다라고 이야기했니, 안 했니? 왜? 고종이 누구한테 있으니? <coughs> 러시아 공사관 손아귀에 있으니. 그래서 러시아가 요구하는 것들은 모두 어떻게 해줘야 돼요? 허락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는 뭘로? 최혜국 대우로 러시아가 가져갔던 것도 다 똑같이 가져가죠. 그러니까 이권 침탈이 심해진 거잖아. 맞지? 우리 앞부분, 앞부분에는 이 이권 침탈을 막기 위해서 독립협회가 어떻게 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었다면, 여기에서는 뭐 어떤 거를 쎄박았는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알겠지? 주로 광업, 광산, 교통, 통신. 그래서 철도 같은 거 많이 가져간다고 했잖아. 맞지? 그래서 미국은 우리 쌤 그때 이거 이야기했죠. 노다지. 어, 미국 애들은 실제로 광산, 금광 캐는데 혈안이 되어 있고, 그리고 철도도 가져갔잖아, 미국. 미국은 철도가 경인선, 그죠?
경인선. 그 다음에 전기, 전차 부설권 이런 것들 가져갑니다. 알겠죠? 우리 전차는 철도랑 다릅니다.
네.
전차는 지금 우리나라에 없죠. 전차가 어떤 거냐면 트램, 도로에 달리는 거.
어, 어.
그 외국에 가면 있잖아. 우리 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트램이 만들어진 나라가 대한, 그 대한제국입니다. 근데 지금은 다 없어졌죠. 왜냐면 교통이 차 막힌다라는 이유로. 근데 뭐 제주도에서는 뭐 트램을 만든다는 말이 있던데 있어요. 찾아보세요. 제주도 트램. 자, 특히 식민지의 지배 주요 수단이 되었던 철도를 여러 사람들이 가져가려고 했는데, 자, 처음에는 미국이 무슨 선? 경인선. 프랑스가 무슨 선? 경의선. 일본이 무슨 선? 경부선. 근데 최종적으로는 누가 전부 다 가져갑니까? 일본이 다 가져가서 철도를 완성시킵니다. 됐지? 자, 우리 여기서만 보면은 이 경의선이 원래 프랑스한테 갔다가 어디에 갔다가 서북 철도국으로 갔다가 다시 어디에요? 일본으로 가는 겁니다. 됐지?
야.
요게 좀 쌤 생각엔 약간 킥일 것 같습니다. 알겠지?
선생님.
왜냐하면 이 부분만 공부해서 알 수 없잖아. 앞뒤를 섞어야 되잖아. 맞죠? 그래서 미리 알려주는 겁니다. 친절하게. 엄청 친절하게 듣고 가세요. 급하나? 아, 지금 사 분 나, 사 분 참을 수 있지? 남자, 급동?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니요.
오줌이지? 아, 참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러일전쟁 와중에 우리가 뒤에서 배울 거지만 써놓으세요. 무슨 의정서? 한일 의정서를 체결하거든. 이때 이제 전쟁에 필요한 부지를 일본이 마음대로 쓸 수 있다, 그런 내용인데, 그러면서 철도 부지와 군용지 확보를 명목으로 많은 토지를 수탈해 갑니다. 자, 천구백팔 년에는 무슨 회사? 동양척식주식회사. 급하면 언제든지 가라. 동양척식주식회사를 설치해서 우리나라의 황무지가 뭐냐면 농사짓지 않은 땅들, 그런 땅들을 개척해 준다라는 이유로 많은 토지를 어떻게 빼앗아가고, 일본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이 불만이 좀 있거든. 그런 사람 불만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한테 싼 값으로 조선의 땅을 넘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다음에 요 이야기입니다. 재정과 외교 고문에 대한 협정서. 우리 이걸 정식 명칭을 뭐라고 부른다? 써놓으세요. 제일 차 한일 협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협약. 뭐를 보내겠다는 겁니까? 고문을 보내겠다는 겁니다. 고문. 들어봤죠? 그래서 이 고문으로서 재정 고문으로 누구를 보내요? 메가타를 보냅니다. 메가타. 메가타. 무슨 타? 메가타. 메가타. 어, 메가타. 일본인. 그래서 대한제국의 재정 고문, 경제 고문으로 임명한 겁니다. 그래서 경제를 지배하기 위한 정책을 펼칩니다. 일본의 첫 번째 식민지 방법입니다. 조선에 뭐부터 끊겠다? 경제부터 끊겠다는 겁니다. 조선의 경제권을 누가 장악하겠다? 일본이 장악하겠다. 그래서 재정 관련된 업무를 다 누가 관련하도록? 일반, 일본인이, 어, 메가타가 관리하도록 한 겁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뭐를 폐쇄해서 전환국, 우리가 돈 만드는 회사입니다. 대한제국에서 돈을 만드는, 지금으로 치면은 무슨 은행? <clears throat> 한국은행을 폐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슨 은행? 제일, 일본 제일은행을 앞세워가지고 무슨 정리사업? 화폐 정리사업을 추진합니다. 무슨 나라 돈을 무슨 나라 돈으로 바꾸겠다? 대한제국의 돈을 일본 돈으로 바꾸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조선 돈 그 당시에 백동화를 썼거든. 근데 이거를 제대로 교환해야 되는데 어떻게 교환해요? 부등가 교환을 합니다. 등가가 맞지 않는 교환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은 피해를 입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일본은 화폐 정리 사업으로 대한제국에 드디어 뭐를 지배했다? 금융을 지배합니다. 경제의 돈, 경제를 지배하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대한제국한테 대규모의 차관, 옥균이가 갔을 때는 그렇게 안 빌려주던 차관들을 이제는 막 빌려주는 겁니다. 돈을 막 빌려줘서 조선이, 대한제국이 뭐를 떠안도록, 빚을 떠안도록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알겠죠? 됐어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일본 제일은행에서 발행한 화폐입니다. 요 사람 보이죠? 요 사람 지금 일본의 가장 비싼 돈 뭡니까?
이 일만
만엔이죠, 만엔. 만엔의 인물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많은 비판을 했습니다. 알겠지?
바뀐 걸로 알고.
이겁니다, 최근이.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비판을 했어요. 됐죠?
원래 저 개새끼를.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잠깐만, 많이 가져갔던 거고, 너 화장실 가, 빨리. 그 다음에 경의선에서 요거 서북철도국 써놓으세요. 알겠지? 어, 천구백 년 서북철도국. 다음에는, 아무튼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철도에 대해서 좋아했을까 싫어했을까? 왜냐하면 철도하는 과정에서 철도가 지나가야 된다는 이유로 그 지역에 있었던 땅이나 집 이런 거를 너무 값싸게 싸가, 사갔거든. 그래서 싫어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화폐 정리 산업. 자, 우리, 우리 백동화라는 게 대한제국의 돈이잖아. 근데 이거를 갑을 병 종으로 나눴단 말이야. 갑을 병으로. 그 중에서 뭐만 인정해줬어? 갑과 을만 인정해주고 병종을 인정해주지도 않아요. 우리 이거를 무슨 교환? 부등가 교환. 등가가 맞지 않는 교환입니다. 그래서 누가 몰락한다? 조선 상인이 몰락한다. 알겠죠? 오케이.